네, 여러분, 어, 우리 오늘은 이제 요한계시록 십육 장 말씀 같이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어, 사단과 또 그를 따르는 사람들, 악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결정적인 심판이 등장합니다. 어, 이 심판은 어, 진노의 일곱 대접의 형태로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등장하는 이 심판은 전 우주적으로 임하는 심판입니다. 어, 종말의 시대 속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 있어 왔지만 우리 주님이 오시기 직전에 일어날 최후의 심판은 아주 우주적이고 아주 강력하며 되돌릴 수 없는, 어, 이 악한 세상을 향한 심판이 진행이 됩니다. 사람들은 유토피아를 꿈꾸거든요. 어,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사람들의 의식이 깨어나면 더 좋은 세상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보여주는 어, 이 세상의 미래는 디스토피아입니다. 악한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거대한 재앙으로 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세상을 회복시킬 겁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유토피아죠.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등장하는 일곱 대장의, 일곱 대접의 재앙을 하나씩 좀 살펴봅시다. 이 재앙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특정 사건을 가리키는지 확인하는 것은 사실 우리에겐 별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일곱 대접의 재앙은 전 우주적으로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요. 어, 그 재앙에 대해서 우리가 뭐, 아, 미리 안다 그래서 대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것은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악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어, 준엄한 심판이기 때문에 장차 이런 재앙이 올 것이다 라는 것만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어, 되겠죠. 첫 번째 재앙은 어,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종기가 나는 재앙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어, 질병의 재앙이 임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재앙은 바다가 오염이 되는 재앙입니다. 그래서 바다의 생명들이 죽어가는 재앙이죠. 세 번째 재앙은 강과 물의 근원이 오염이 되어서 식수가 사라지는 그런 재앙입니다. 네 번째 재앙은 태양의 변화로 인해서 사람들이 태워서 죽임을 당하는 재앙입니다. 우주적인 천체의 변화로 인해서 사람들이 고통받는 모습이죠. 다섯 번째 재앙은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기의 혀를 깨물며 고통스러워하는 재앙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스스로 죽이는 재앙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다섯 번째 재앙에서 더 무서운 재앙은 이런 재앙 앞에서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회개하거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더 무서운 거죠. 여섯 번째 재앙은 이 재앙 속에서 귀신의 영들이 사람들에게 임해서 거짓 선지자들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미혹하는 재앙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은 온 땅이 무너지는 거대한 지진의 재앙입니다. 이러한 재앙들은 어, 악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보여주는 우주적인 재앙입니다. 사람이 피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거죠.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 재앙이 우리에게 이미 시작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경험할 세상은 결코 아름답거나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닐 겁니다. 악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계시록 십육 장이 보여주는 대로 아주 준엄하고 어, 무겁게 이 땅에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재앙은 세상의 죄악, 죄악 때문입니다. 어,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붓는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단과 그를 따르는 자들의 죄악을 결코 묵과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특별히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게 한 악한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악한 자들을 향하여서 맞대어 공격하거나 보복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그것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최후에 임할 심판, 그리고 반드시 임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알기 때문에 음, 우리가 심판자가 되어서 이 땅에는 악에 대해서 맞대어 공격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성도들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진노의 날에, 이 심판의 날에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깨어서 자기를 지키는 일입니다. 깨어서 자기의 옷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의 옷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신 그 흰 옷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짐승을 따르지 않는 거죠. 세상의 유혹 앞에서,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그 미혹 앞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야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분이심을 우리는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지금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깨어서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겁니다. 순결한 하나님의 신부로 우리 자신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준비하는 것이 성도가 해야 할 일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시대가 갈수록 비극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는 유토피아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회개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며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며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이 짐승과 짐승을 따르는 자들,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할 일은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임박한 심판을 사람들에게 외치는 거죠. 세상에서의 성공을 꿈꾸지 말기를 바랍니다. 돈 많이 벌고 성공한 사람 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깨어있는 지혜로운 신부가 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입니다. 특별히 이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이십일 세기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삶의 목표는 더욱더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깨어서 자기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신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참되십니다. 약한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우리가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자신을 지키며 우리가 받은 보혈의 옷을 지킬 수 있는 거룩한 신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을 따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교회를 따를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